안녕하세요. 현우의 가드닝입니다. 오늘은 저희 거래처 중 한 곳인 산들농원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위치는 댓글에 써놓았으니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. 산들농원은 야생화뿐만 아니라 유실수, 조경수 등 나무도 판매하고 있어서 취미인뿐만 아니라 조경하시는 분, 도소매하시는 분들이 찾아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산들농원의 좋은 점은 일반적으로 판매되는 품종뿐만 아니라 새로운 품종이나 관심을 보일 법한 품종들을 많이 구비해 놓는다는 것입니다. 저희는 최근에 크리스마스 로즈 겹꽃을 구해왔어서 농장에 쫙 깔아 놓았습니다. 촬영 날짜가 가을 초반쯤이라 아직 물건이 덜 깔린 느낌이 좀 있는데 지금 방문하시면 물건이 좀 더 깔려 있을 것 같습니다. 옆에 마당에 나와 보시면은 조경수들도 땅에 심어 놓으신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. 마당이 생각보다 넓고 다양한 종류의 나무가 심어져 있었습니다. 매장에 들어와 보니 시클라멘이 쫙 깔려 있네요. 매장 오른쪽에 자그마하게 사장님이 작품을 만들어 놓으신 것을 구경하실 수 있습니다. 취미인 분들이 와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고요. 가까우신 분들은 주말이나 여유 시간대를 이용하셔서 어떤 물건이 있는지 한번 구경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